안녕하세요, 해리킴입니다. 오늘은 보드카를 베이스로 한 칵테일 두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보드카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곡물, 감자, 뭐 사탕무 등으로 만드는 술로서 한 사십 도 정도 되는 고도수의 술이고요. 많은 브랜드 중에 저희는 이 스미노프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스코뮬이라는 칵테일을 만들어 볼 건데, 들어가는 재료는 보드카, 그 다음에 진저비어, 그 다음에 라임, 그 다음에 칵테일 중에 잔까지 레시피가 돼 있는 게 몇 없는데 여기 모스코뮬은 구리잔까지 레시피로 들어갑니다. 그럼 만들러 가시죠. 자, 먼저 칠링 먼저 옆에 두고요. 그 다음에 라임즙이 필요해요. 라임즙을 삼분의 이 정도 필요한데 일단 다 짜주겠습니다. 그리고 가니쉬로 올려줄 부분만 조금 잘라주고 한 이 정도. 그 다음에 칠링된 얼음 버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미노프 사십오 밀리리터, 그 다음에 아까 짰던 라임즙 삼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얼음 한 열다섯 알 정도, 진저비어. 진저비어가 생강을 발효한 거라 밑에 좀 깔아앉아 있어서 좀만 따르고 한번 돌려주고 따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세 번만 들썩들썩. 그 다음에 이제 가니쉬로 라임 짠 거, 그 다음에 시나몬스틱. 시나몬 스틱을 태울 건데 불을 사용하는 거니까 조심해 주시고, 이렇게 꽂아주시는데, 시나몬 스틱이 안에 들어가면 나무 향이 좀 스며들 수 있어서 손님분들 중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서빙할 때 말해야 돼요. 빼서 드시라고, 싫으시면. 그 다음에 애플민트 잎 꽂아주시고, 이렇게 되면, 근데 너무 못생겼어 이거.
그러게.
시들었어 금세. 새 걸로. 새 걸로 모스코뮬 완성됐습니다. 임피디가 한번 맛을 볼 텐데요.
상큼한 라임 맛. 약간 생강 맛도 나고.
전 세계 십 대 그 칵테일 중에 들어갔던 칵테일이에요. 좀 도수 낮은데 상큼한 거 원한다 싶으면, 싶으면 저는 그거를 추천드려요.
맛있어요. 그 음료수인데?
최고! 다음 칵테일 가시죠. 자, 다음 칵테일로는 코스모폴리탄을 만들어 볼 건데, 들어가는 재료는 보드카, 그 다음에 오렌지 리큐르, 저희는 쿠앵트로를 쓸 거예요. 그 다음에 라임 주스, 크랜베리 주스, 그리고 색깔만 내주는 그레나딘 시럽. 잔은 마티니 잔을 쓸 거예요. 그럼 만들러 가시죠. 자, 잔을 먼저 칠링 해주시고요. 잔을 먼저 칠링하고 옆에 두시고, 쉐이커에 보드카 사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쿠앵트로 십오 밀리리터, 그 다음에 크랜베리 주스 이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라임 주스 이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색깔을 내기 위해서 그레나딘 시럽 한 두세 방울? 두세 방울 조금만 쭈룩 하고 얼음 넣고 Shaking. 그 다음에 칠링된 잔 버려주시고, 그 다음에 레몬 필. 근데 저희 가게에서는 향만 내주고 말린 레몬을 가니쉬로 올려줄 거예요. 말린 레몬. 이렇게 하면 코스모폴리탄 완성. 음흠. 어, 무슨 맛인지 한번.
좀 센데요?
어, 한 이십 도 좀 넘어요. 저게 이십 도 좀 넘는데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칵테일인데 좀 술 약하신 분은 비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그게 무슨 맛이죠?
상큼하고 좀 세다. 전 핑크색인 줄 알았는데.
이게 그냥 레시피로는 핑크색이 안 나와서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뜨려야 돼요. 그래서 막 집에서 하실 때 핑크색으로 안 나오시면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 이게 있어야 빨간색이 나와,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약간 그 스포츠 음료 맛.
파워레이?
음, 파워레이요?
파워레이요?
파워에이드 아니면 게토레이 이런 맛. 음, 어. 다시 먹어봐요.
빨간 게토레이 맛.
빨간 게토레이 맛. 맞아.
상큼한 빨간 게토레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